지난 일 일 걸그룹을 소재로 한 영화 걸파이브의 제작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주연을 맡은 이준호와 세 명의 여배우 남보라, 고주연, 한예린이 참석했는데요. 한 리얼리티 프로그램으로 얼굴을 알린 신인 남보라와 몇 편의 작품 활동을 해온 고주연과 한예린을 비롯해 서태지와 아이들 출신의 이준호가 한자리에 모여 화제가 됐습니다. 특히 이준호는 영화 속에서 가수 출신의 제작자 상우 역을 맡았는데요. 실제 이준호의 모습을 그리고 있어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왕년의 스타. 네, 저는 이제 그 부분이 상당히 들어왔습니다. 일단 저의 입장하고도 너무나 그 비슷한 것 같고, 그래서 일단 부담감을 안 갖게 됐고요.
천방지축 다섯 불량 소녀들이 아이돌 댄스 그룹에 도전하는 성장담을 담을 걸파이브는 걸그룹의 성공담이 메인 이야기인 만큼 새 주연 배우의 혹독한 훈련 과정도 예고됐는데요.
연기자 입장에서 가수가 되는 입장으로서 부담이 되는 건 없고요. 그리고 이제 감독님께서 매일 하시는 말씀이 이제 앞으로 힘들 거니까 많이 먹어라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그만큼 이제 훈련도 혹독하게 들어가실 것 같은데 훈련은 저희도 어, 예상하고 있고 이제 혹독할 것 같아요. 그 혹독한 만큼 저희도 열심히 해서 좋은, 어, 좋은 영상으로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사실 그 엄두가 안 날 거예요. 요즘에 뭐 오 년에서 한 십 년 훈련해가지고 그 무대에 서도 거기서 스타가 되는 사람들은 많지 않은데, 그 연기만 했던 분들이라 분명히 부담은 갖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또 저는 저 나름대로의 그 아이들 트레이닝하는 방법이라든가 적어도 화면 안에서 뭐 대역을 쓰지 않고 이 친구들이 충분히 그 관객들의 시선을 붙잡을 수 있는 그런 뭐 무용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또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은 일단 저를 믿고 <laughs> 따라오면 될 것 같고요.
든든한 선배 이준호와 세 명의 귀여운 여배우들이 함께 그릴 영화 걸파이브. 오는 칠월 첫 촬영에 들어가 십일월 개봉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영화 속에서 보여줄 배우들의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